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날마다 주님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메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고 있는데 두 사람이 이 아브라함을 만납니다. 그 두 사람이 소돔 왕 그리고 살렘 왕이었습니다. 살렘 왕은 여기 처음으로 갑자기 등장하는 사람인데 멜기세덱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소돔 왕이 먼저 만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접하였더라. 그런데 갑자기 멜기세덱이 끼어듭니다. 갑자기 멜기세덱이 끼어들어서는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 잔치의 자리를 배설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성찬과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오더니 아브라함을 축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의 승리에 대한 축복, 축하도 있지만 이 승리가 누구로부터 비롯된 것인지를 말씀해 줍니다. 대적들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러니까 이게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보면 메시지가 되는 거죠. 실컷 이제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왔는데 갑자기 멜기세덱이 나타나서 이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라고 가르쳐 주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리죠. 그러고 나서 이제 소돔 왕을 만나는 거예요. 소돔 왕은 뭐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이런 식으로 막 선심 쓰듯이 얘기하는데 웃기는 거죠. 자기는 지금 전쟁에 패배해가지고 다 뺏겼는데 아브라함이 찾아온 거는 다 아브라함 거거든요, 사실. 근데 소돔 왕이 사람은 내한테 보내고 물건은 네가 가져라. 하, 희한한 사람인데 어쨌든 아브라함 뭐라 하냐면 나 그렇게 안 하겠다. 그게 아니고 나는 네가 어? 내가 네 때문에 부자 되었다는 그런 소리 듣기 싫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실 한 오라기도 들메끈 한 가닥도 가지지 않겠다면서 다 네가 갖고 가라 이렇게 얘기해버리죠. 그렇지만 전쟁에 같이 싸우러 나갔던 삼백십팔 명의 용사들 먹은 것, 그 다음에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좀 예, 챙겨주겠다. 그래서 이제 이게 끝나는데요. 오늘 말씀이 정말 놀라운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에서 제일 많이 반복되는 표현은 뭐냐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 말은 이 전쟁의 모든 것, 어떻게 보면 이제 아브라함에게 내가 믿는 하나님도 누구이신가를 보여주는 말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고, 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고, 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삶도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전혀 그런 어떤 물건이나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욕심을 가지지 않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면서 이 아브라함 같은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물론 아브라함도 멜기세덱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죠. 우리에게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죠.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시라. 그리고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하나님은 바라보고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입을 것 전부 다 내가 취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헌금을 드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렇지만 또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또 챙겨야 될 사람들 잘 챙겨야겠죠. 같이 갔던 용사들, 아넬, 에스골, 에스겔, 예, 마므레 이런 사람들 같이 챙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에스에프씨 그리고 파운드 연계 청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에게 멜기세덱이 나타나서 그 승리가 누가 주신 것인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소돔왕 같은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것을 탈취해 가려고 하지만 다 내어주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먹을 것, 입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은혜만을 사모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영혼들 잘 챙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필요를 함께 돌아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날마다 주님과 마치겠습니다.